야!
아니, 죽여, 죽여, 죽여.
여기로 갔네.
안 되겠다, 신아야, 내려봐.
알겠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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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 내려서 너 이렇게 패려고 한 거 아닌데.
그럼
2번 하려고 한 건데. 2번 장착하려고.
2번.
2번.
더 빨라진 거 같은데. 더 느려졌다.
다리가 짧다.
다리가 짧아.
아, 패려고 하지. 둘 다 요 공간에 있으면 안 돼.
그럼 내가 이 공간에 잠깐만.
신아야,
3번.
우와, 3번 혼자.
3번은 이렇게 하는 거야.
신하님, 이걸 드리겠습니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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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!
신하야! 백조크! 엄마가 타, 신하야! 과거로 돌아가!
빨리! 안 줘!
과거로 돌아가게 만들게. 당신은 곧 있으면 죽습니다. 사람을 조종하는 조종.
나의 4번.
변신하고 있습니다. 지면
그만이에요?
이렇게. 아, 공격력 좋아졌다. 안 돼.
야, 가져가. 이제 가자.
야!
안 되겠어.
업로드, 업로드, 업로드로 변신! 구진사는 곧 있으면 살해당할 겁니다.
신하야, 잠깐.
응.
야, 야,
아.
신하야.
그러니까 나는 5초 있다 이 기계는 5초 있다가 자폭할 겁니다.
너가 뭘 했다고 했냐?
5, 4, 3,
1,
1.
네.
이 기계는 5초 이상 자폭할 겁니다.
알았어, 알았어.
4, 3, 2, 1. 나도 해볼래. 왜 계속 경험하냐고.